세상을 살아가면서 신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부여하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신자에게 있는 믿음은 하나님을 향하는 동시에 세상을 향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가지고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하나님에 대해 호의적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믿음도 무시되기 일수입니다. 믿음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고 이야기하고요. 더 나아가 믿음에 대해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의 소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로 믿음이 어리석은 것인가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며 세상을 살아가는 삶이 정말로 어리석은 삶일까요? 우리에게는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의 이 소리 앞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고 어떻게 믿음으로 세상을 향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질문인데요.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크게 세 가지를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정하며 대적하며 믿음 없이 살아가는 삶이 어리석은 삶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이 자만했던 곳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곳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과 마주하게 되며 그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요. 마지막으로 어리석은 자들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해 주시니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고 도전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시편 53편 말씀입니다. 1절에서 시인은 어리석은 자가 누구인지를 정의하면서 노래를 시작하는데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정의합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자는 절대 머리가 나쁜 사람, 그로 인해 행동에 실수가 많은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확신하고 더 신뢰하고 소위 말해서 자신의 가치 판단에 오직 기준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똑똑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시인은 이 사람을 향해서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묘사해 가는데 먼저 그들은 부패하며라고 소개합니다. 여기서 부패하다라는 말은 이제 땅을 파다라는 말에서 이 단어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언제 우리가 땅을 파냐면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을 장사할 때 땅을 파죠. 그래서 이 부패하다는 말과 사람이 죽어 땅에 묻히는 것과 같은 의미인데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없다고 그의 마음에 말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향해 그 어떤 반응을 할 수 없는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 자들이 행하는 다음 행동은 바로 가증한 악을 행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가증한 악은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본성이 자행하는 모습인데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직 극악무도한 본연의 악 그 자체의 모습을 보게 될 뿐인데요. 그들에게서는 결코 발휘될 수 없는 행동인 거죠. 시인은 이 상을 두고 탄식하고 있는데 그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2절에 나옵니다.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바라보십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왜 인생을 바라보실까요? 부패하고 가증한 악이 만연한 이 땅 위에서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인데요. 여기서 지각이 있는 사람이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알고 그 사랑을 신뢰하며 인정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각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악으로 만연한 땅 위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 믿음을 지켜나가는 사람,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고 소개하는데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사랑을 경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 없기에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땅 위에 살아가는 인생들의 악이 만연한 걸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그들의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는 것을 하나님은 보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그런데요, 다음 단어가 정말이지 놀라운데요. 바로 굽어 살피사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하게 이 땅을 바라보신다라고 기록하지 않고 시인은 굽어 살피신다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한글 성경에서만 볼 수 있는 표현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무언가를 볼 때 언제 굽어 살피게 될까요? 우리가 고층의 아파트에 살고 있고 사랑하는 자녀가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 아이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그 자녀를 자세히 보기 위한 그 간절함은 우리의 허리를 굽게 할 거고요. 우리의 눈을 살피게 할 것입니다. 시인은 굽어 살피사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이 땅 위에 살아가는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고, 동시에 어리석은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개입이 어떻게 함께 할 건지를 이 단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은 굽어 살피신 결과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물러갔다는 말은 뒤로 미끄러져 내려가서 목표 지점에서 한참이나 이탈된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는 말인데요. 그런데 이 의미는 단순하게 어떤 행동의 실수로 인해서 그런 결과를 맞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에서의 일탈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가증한 것으로 여기고 더 나아가서 간음으로 규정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3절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인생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더러운 자가 되고에서 이 더러운은 흙먼지와 같은 것이 옷이나 음식에 묻어서 그런 더러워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간음과도 같은 성적인 범죄를 통해서 더러워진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땅 위를 굽어 살피신 결과의 참담함이 담겨져 있는 말씀인데요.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악이 저질러졌는데요. 그 악에 대한 심판이 즉각적으로 주어진다면 모르겠지만 한 번, 두 번 계속적으로 자양됨에도 불구하고 심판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악을 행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고 꺼려했던 사람들도 조금씩 조금씩 그 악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의 악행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곧 나에게 피해를 가져다 주기 때문인데요. 피해를 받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한두 번이면 모르겠지만 그것이 계속적으로 지속된다면 어느 누구도 가만히 있을 사람은 없을 겁니다. 심판이 없다면 그 어느 누구도 이 어려움을 버텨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최후의 모습에 대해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고.
그런데 이러한 악인의 어리석음이 4절에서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라고. 시편 53편에 나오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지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을 향한 지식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요. 하나님을 향한 지식도 있고요. 세상을 향한 지식도 있는 사람입니다. 특별히 세상의 가치와 지식의 풍성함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감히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그런 놀라운 지혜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더 나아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멸시할 뿐만 아니라 세상의 지혜를 발휘해서 하나님의 자녀마저도 삼켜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 가지를 계속 고수해 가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절대 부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다는 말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미 충분히 알고 있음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는 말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이 고의든 우연이든 그 모든 것을 막론하고 마음에 찔림이 있을 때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께 벌 받는 것이 은혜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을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쌓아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참으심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죄는 용서받는 것이지 쌓는 것이 아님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죄들이 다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 우리에게 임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늘 경각심을 가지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5절부터 하나님의 직접적인 간섭이 시작되는데요. 시인은 어리석은 자가 마주하게 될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마주하게 될 상황은 바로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인은 여기서 한 가지 역설을 노래하는데요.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반복되는 일상에서 그들은 악을 저질렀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하나님을 인정하며 의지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며 의지하는 자들에게 악을 저질렀습니다. 극악무도한 짓도 서슴없이 했습니다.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두려움도 없이 그 모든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악을 저질렀던 그곳에서 시인은 그들이 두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기 때문인데요. 하나님 고통받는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악을 행하는 자들을 찾아가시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이렇게 노래하는데요. 악을 행하는 자들의 뼈를 흩으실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노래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자 어리석은 자들을 향해 보이신 하나님의 모습은, 태도는 그들을 버리시는 것입니다. 오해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하는데요. 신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한순간 잘못된 선택을 해서 악한 행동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버리신다는 것이 아니에요. 일관되게 하나님이 계심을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 인생들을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버리신다는 내용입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수치를 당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마지막 6절에서 소망을 담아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 소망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면 좋겠는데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인은 어리석은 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무리를 끝까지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 정한 때에 반드시 그 값을 찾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인생을 굽어 살피시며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시인은 6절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라는 말을 기록하면서 구원에 대해 복수형 단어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시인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이 일회적이지 않고 다회적이며 한 가지 방법이 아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함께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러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입장과 처지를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적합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굽어 살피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데요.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됩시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부르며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듣게 된다 할지라도, 세상으로부터 피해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래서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며 날마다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